안녕하세요. 농사도정보다입니다. 지금 오이 모종 심으면 큰일 납니다. 오이 모종 심으면 다 죽습니다. 완전 전멸입니다. 전멸. 다 새로 심어야 돼요. 왜냐하면 내일 모레 되면은 최저기온이 6도까지 내려가거든요. 6도까지 내려가면은 서리 피해 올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냉해 피해는 100% 옵니다. 냉해 피해 와버리면 오이 이파리 있죠, 말라버려요. 근데 지금 6도까지 내려가면 냉해 피해를 아주 강하게 오기 때문에 많이 말라요. 근데 혹시 서리 피해까지 와버리면 녹아뿝니다. 그 시장 가면 오이 모종 나와 있다고요. 그냥 심으면 절대 안 됩니다. 최저기온입니다. 11도 있죠. 이상 안 내려갈 때 심어야 됩니다. 일기예보를 잘 보시고, 농사 짓는 분들은 일기예보를 항상 보거든요. 일기예보가 차지한 비율이 농사예요. 거의 제가 볼 때는 60, 70% 넘어요. 그만큼 일기예보를 잘 유심히 봐야 됩니다. 그냥 심는다고, 고추 지금 심는다고 안 자라요. 지금 하실 거는 이 토양 있죠. 토양만 자꾸 만들어주면 돼요. 비닐 멀칭을 하시더라도 퇴비는 다 뿌렸거든요. 퇴비는 다 뿌리는데 이렇게 토양을 보실보실하게 만들어 가지고요. 만들어 가지고 비닐 멀칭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그냥 보실보실하게 안 만들고요. 비닐 멀칭하기나 보실보실하게 안 만들고 그냥 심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오이가 흰가루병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합니다. 이렇게 토양을 계속 만들어 가지고요. 보들보들하게 만들어 가면은 농약을요 거의 안 쳐도, 텃밭 하신 분들은 뭐 농약 안 치고 먹고 싶잖아요. 농약 안 쳐도 오이 수확을 최소한 이런 식으로만 해주면 50개는 따요. 50개. 그 지주대를 한 개만 꼽으면 못 따고요. 이 삼각으로 만들어야 돼요. 삼각으로요. 나중에 제가 아직 안 만드는데 다 만들어 또 보여드릴게요. 작년에 제가 하던 건데 지금 한 5년째 가까이 쓰고 있거든요. 대나무는 굉장히 오래 가요. 삼각으로 만들 지주대 이걸 잘 만들면 돼요. 이거 해가지고 그 철물점 가면은 1m 80짜리나 팔거든요. 그걸 삼각을 만들어 하시면 50개 따요. 50개 딸락 하면 이 토양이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해줘야 돼. 이렇게. 퇴비는 제가 제 유튜브 보신 분들은 오이 제가 모종 심기 전에 할 일을 미리 올려드렸거든요. 지금 또 시간만 된다면 계속 이래 해주면 좋아요. 이래 하면서 흙 있죠. 이래 흙 있죠. 자수 덩어리 있잖아요. 자꾸 부숴주면 좋아요. 안에 덩어리를 자꾸 부숴주면 안에 있는 퇴비하고 흙이 골고루 섞여요. 골고루 섞이면 작물들이 영양분을 골고루 빨아먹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통 노타리 하긴 하면 흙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더라도 실질적으로 야들을 자꾸 섞어주면 돌 요런 건 안 골라내야 돼요. 돌 요런 거 있어서 상관없어요. 근데 덩어리가 별로 없잖아요. 덩어리요. 흙 덩어리 없고 퇴비 덩어리도 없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주면은 작물들이 영양분을 쫙쫙 빨아먹어요. 사람으로 말하면 덩어리가 좀 많이 있고 하면은 편식하는 겁니다. 그런데 덩어리 없고 전체적으로 잘 섞어주면 이거는 반찬을 골고루 잘 먹거든요. 골고루 잘 먹는 효과입니다. 그러면은 사람도 반찬을 골고루 잘 먹고 하면은 면역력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감기라든지 이런 것도 안 걸리고요. 잘 안 아픕니다. 제가 다녀보면 음식 골고루 잘 먹고 하시면 보면 저도 엄청나게 많이 다니는데 80 노인도 아주 건강하고요. 잘 다녀요. 물론 그런 분들 고생을 좀 덜 하신 그런 것도 있지만 결국에는 이게 이렇게 자꾸 섞어주고 부숴주면 작물들이 잘 자랄 수밖에 없어요. 영양분을 골고루 먹기 때문에요. 오이모종은 절대로 지금 심으면 안 됩니다. 다 죽습니다. 다 전멸합니다. 한번 보세요. 제 말이 거짓말인지. 여긴 대구입니다. 대구. 상추라든지 이런 거는 영하 15도 내려가도 안 죽어요. 상추 제가 많이 보여드렸는데, 그죠? 겨울에 이거 안 덮어도 안 죽습니다. 그냥 살짝 뭐 갈비 같은 거 살짝만 보이드로 덮어도 됩니다. 완전 덮어보면 또 녹아버리거든요. 보이드로 해도 되고요. 그러고 열무 이런 거는 추위에 좀 강합니다. 그래서 이쪽 보면 파도 마찬가지고요. 파도 잘 자라죠. 파도 제가 재판을 보시다시피 새파랗거든요. 저는 이 안에 토양 살충제라든지 한 개도 안 합니다. 고자리병은 절대 안 옵니다. 왜 그러냐면은 저도 파도 심을 때도 매일 마찬가지 이렇게 해가 심거든요. 토양을요. 작물을 심을 때 다 이렇게 해가 심으면 텃밭 하신 분들은 무농약 재배 가능합니다. 텃밭 하신 분들은 벌레 약간 먹고 해도 상관없잖아요. 판매할 목적은 전혀 아니잖아요. 파 한번 보세요. 제 파요 가까이서 보여줄까요? 새파랗잖아요. 이 파에다 저는 처음에 할 때도 이 안에 뭐 토양 살충제라든지 복합 비료라든지 이런 거 전혀 안 했어요. 작년에 산에 낙엽하고요. 올 2월 달에 산에 그 낙엽 때 살짝 엮고 그 다음에 그 2월 달에 퇴비 있잖아요. 그거 여가지고 조금 전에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계속 섞었어요. 땅을 섞어 가지고 제가 심었어요, 파를. 그래서 파가 저렇게 새파라요. 저는 모든 작물을 밑거름을 굉장히 신경 씁니다. 밑거름이 제일 중요합니다. 웃거름보다 밑거름이 중요해요. 웃거름은 뿌릴 수 있는 게 대부분 다 뭐냐면은 화학비료입니다. 웃거름은 퇴비를 뿌리기 쉽지 않아요. 뿌리려고 하면 유박을 뿌릴 수 있는데 유박도 잘 뿌려야 돼요. 잘못 뿌리면은 또 토양에 그렇게 좋진 않아요. 잘못 뿌리면 질소 과다도 생길 수 있고요. 그러니까 전문적으로 농사 잘 짓는 분들은 유박을 뿌리신데, 그 유박보다도 이런 식으로 퇴비를 미리 뿌려 가지고 하신 분 있잖아요. 토양을 섞어주는 게 더 좋습니다. 토양을 잘 섞어주면 거의 무농약 재배 가능합니다. 무농약 재배 가능해요. 계속 요래 하셔가지고 지금 오이 모종 심기 전에요. 오이 모종은 제가 볼 때 한 5월달 심으면 될 것 같아요. 5월 한 1개월 보니까요, 5월달에 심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오이도 마찬가지고 가지도 마찬가지고 토마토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종류들은 빨리 심지 마세요. 빨리 심으면 다 새로 심으면 됩니다. 지금 심어도 안 커요, 실질적으로. 저는 한 말씀드리는데 PT병 꼽아 가지고 하신 분들 계시는데 지금 그래 하신다 해가지고 오이가 팍팍 자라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은 좀 자라다가 자라는 끝에도요, 날씨가 또 더운 날 또 빼줘야 되고 뺐다 끼다 하는 것보다는 지금 며칠 안 남았거든요. 조금만 기다렸다 해주시면 훨씬 수확을 많이 합니다. 요거만 해주세요. 요거만 계속 해가지고, 그죠? 해가지고 흙덩어리 있죠. 흙덩어리를 부숴주고요. 이 디비다 보면 퇴비덩어리 나오거든요. 이거 하도 많이 해가지고 퇴비덩어리 잘 안 보이는데, 퇴비덩어리 보이시면 뭐 땅바닥에 있는 퇴비덩어리 있네요. 보이시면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부숴가지고 흙하고 섞어주시면 됩니다. 요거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요거만 잘해도 농약을 전혀 안 쳐도요, 싱싱한 오이를 저처럼 하시면 한 포기에 50개는 땁니다. 오이를 심으실 때 제가 보여드리겠는데, 오이는 많이 심으시려고 하지 마시고요. 한 60이나 70cm 간격에 한 포기 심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오히려 수확을 더 많이 합니다.
나중에 오이 심어 가지고 잘 키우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무섭도록 많이 달립니다. 깜짝 놀랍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